투전, 패가 망신하고 도적이 될지언정. 17세기 후반부터 투전이 난데없이 등장하더니 조선의 도박판을 순식간에 천하 통일한다. 투전이 한번 세상에 돌자 바둑과 장기는 뒷전으로 밀려났던 것이다. 우리 장기나 한판 둘까? 그보다 투전이 재밌지. 사람들은 신분과 나이를 가리지 않고 투전에 빠져들었으며 투전은 점점 놀이에서 노름으로 변해갔다. 윷놀이는 대부분 농사철에는 삼가했던 반면 투전은 농사철이고 뭐고 없었다. 저마다 한 몫을 잡아보려는 욕심에 때를 가리지 않았고 며칠 밤을 꼬박 세워가며 노름을 하는 일도 많았다. 관청에서 숙직을 할 때나 군대에서 경계를 설 때도 투전에 빠져 근무를 게을리하는 경우가 허다했다. 또 떼를 지어 몰려다니며 어디서나 투전판을 벌였으니 호젓한 산속 절에서마저 노름판이 벌어졌는가 하면 언제부터인지 노름꾼이 초상집으로 몰려가는 풍조도 생겨났다. 윗마을에 초상났대. 윗마을로 가자. 초상집은 밤샘을 하는 풍습이 있어 사람들이 모여들었던 것이다. 이때 초상집에서는 생판 모르는 사람들까지 투전판에 끼어들었지만 상주가 이를 말리지 않는 것이 관습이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투전으로 패가 망신하는 사례가 빈번했다. 목민심서에서 정약용은 이렇게 세태를 한탄했다. 여러가지 내기놀이 중에서 심보가 나빠지고 재산을 탕진하며 가문과 친족들의 근심이 되게 하는 것은 투전이 첫째이고 쌍륙과 골패가 그 다음이다. 아전이 공금을 축내고 군관이 장물죄를 범하는 것도 대부분 투전 때문에 생기는 일이다. 정조 15년인 1791년 9월에는 이런 상소가 올라온다. 전하, 노름의 폐해는 투전이 특히 심합니다. 위로는 사대부가의 자제들로부터 아래로는 일반 서민들까지 집과 땅을 팔고 재산을 털어바치며 끝내는 투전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도적의 무리가 됩니다. 정조, 사대부들까지 모두 투전에 빠져있다니 참으로 수치스러운 일이다.
그들의 집안에 부모와 형제들이 있을 텐데 대체 이를 막지 않고 무엇을 했는고? 라고 했지만 한 번 투전에 빠지면 가족이 말려도 소용이 없었다. 17세기 문신 윤기는 투전의 무서움을 이렇게 설명했다. 투전빚을 진 자는 옥에 갇히거나 매를 맞을지언정 그 버릇을 끊기 힘들고 투전판을 절대 떠날 수 없기에 어떤 방식을 써서라도 투전빚을 갚고 투전 자금을 모아야 했다. 그래서 끝내는 남의 집을 터는 범죄를 저지르게 된다. 투전 열풍의 원인. 투전목은 일반적으로 40개를 한 벌로 하고 특이하게도 각 투전목에는 만주 문자가 적혀있다. 원래 중국에서 만들어졌을 때는 수호지의 인물들이 그려져 있었지만 이걸 조선에 소개한 역관이 그림 대신 만주 문자를 써넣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왜 조선 후기에 갑작스레 투전 열풍이 불었던 것일까? 여기에는 노름패의 간소화가 주요했다. 다른 도박용 게임들에 비해 규칙이 간단했기 때문에 초짜라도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주게 된다. 또 패를 돌리고 확인하는 시간도 빠르게 이루어졌으므로 한 판의 스피드와 순환성이 높아 지루하지 않다는 장점도 있었다. 빨리빨리 패 좀 돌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사람들의 즉흥적 도박 심리와도 맞아떨어졌다. 게다가 투전은 패의 제작과 구입이 쉬웠으니 이러한 장점들로 엄청난 파급력을 낳았던 것이다. 여기에 17세기 후반부터 등장한 상평통보도 투전의 확산에 기름을 부었다. 그 전까지 교환은 주로 쌀이나 면포를 이용했는데 그렇게 되면 노름하기가 상당히 불편해진다. 이번에 내가 이겼으니 면포 한 자 가져와. 달아도 다 모아서 한 필 되면 줄게. 하지만 동전인 상평통보가 대중화되자 도박판에 활력이 분다. 자, 다들 닷푼씩 내놔. 즉각 금전이 오고 간다. 때문에 투전판은 스릴이 넘치게 되었고 도박꾼에게도 강한 심리적 자극과 흥분을 안겨주게 되었던 것이다. 이렇듯 백성들의 기호에 맞게 출현한 투전은 수많은 민중들에게 전파되었으니 투전으로 인해 도박의 주류 세력은 지배계층에서 민중으로 변하게 된다. 또 상평통보의 등장과 보급으로 장시가 발전하자 전문적 도박판이 성장할 수 있는 적합한 환경이 주어졌으니 장시에서의 도박은 마을의 조그만 사랑방에서 벌어지는 동네 도박과는 그 성격부터가 달랐다. 즉 저작거리 도박판에는 마을의 인정적 지속관계 대신 도박으로 결합된 일시적 관계만 남아있었던 것이다. 투전꾼의 눈빛은 날카로웠고 인정사정이 없었다. 오로지 금전 추구에 집착하는 냉정한 도박판이 탄생한 것이다. 그러면서 전문적 타짜와 사기 도박단이 생겨나기도 했으니 어수룩한 초년배들이 먹이로 걸려들면 땅문서 집문서 날리는 것은 순식간이었으니 희미한 호롱불에 네 사람이 상투를 마주하고 있다. 돌쇠, 자 다들 까라고. 난 7끝. 응삼이, 134, 난 8끝이야. 응삼이는 앞에 놓인 돈을 쫙 긁어들였다. 그러자 완득이가 희죽 웃는다. 그 손 놔. 775 가보 9끝. 응삼이는 두 눈이 툭 붉어졌다. 8끝으로도 못 먹는 것이 분했다. 이기영, 서화중. 허생원은 변치 않고 언제든지 가슴이 뛰놀았다. 젊은 시절에는 알뜰하게 벌어 돈푼이나 모아본 적도 있었지만 투전에 빠진 바람에 사흘 동안의 전 재산을 털렸던 것이다. 나귀까지 팔아버릴 뻔했지만 애끓는 정분에 그것만은 이를 악물고 단념했다. 결국 그놈의 투전 탓에 늙어서도 장돌뱅이 신세를 면할 수 없었던 것이다. 메밀꽃 필 무렵에도 나오는 내용이다. 때문에 투전판마다 멱살잡이는 말할 것도 없고 감히 날 속여? 증거 있어? 폭력을 휘두르다 결국 살인까지 일어나기도 했다. 때문에 영조는 여러 차례 투전 금지령을 내리기도 했다. 앞으로 투전을 하는 자는 도둑질보다 더 엄하게 다스리겠노라. 하지만 아무리 엄하게 단속한들 한 번 중독된 도박에 어찌 쉽게 빠져나올 수 있겠는가. 단속이란 것은 그때뿐이었다. 예나 지금이나 도박은 손목을 잘라도 못 고친다.